오늘 영상을 보시면 남성 정장에 메고 다닐 백팩 브랜드 두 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피오르카.
안녕하세요. 피오르카 디자이너 정주영입니다. 오늘은 가방, 그 중에서도 백팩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실제로는 정장을 입고 여유있고 폼나게 다니는 게 가장 좋겠죠. 저도 항상 그러고 싶습니다. 하지만 실제 삶에서는 어, 각종 짐에, 서류에, 또 운동화에 정장을 입고도 각자 직업에 따라 많은 짐을 가지고 다녀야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폼이 가장 중요하다, 이런 분들은 스킵해 주시기 바랍니다. 폼도 중요한데 백팩도 가지고 다녀야 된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남성 정장에 어울릴 만한 백팩입니다. 하지만 정장에는 또는 수트에는 가급적 토트백이나 briefcase를 추천드립니다. 그 이야기는 바로 다음 편에 해드리겠습니다. 어, 말씀드렸다시피 백팩은 원래 안 돼요. 하지만 필요에 의해서 매는 것이기 때문에 디자인이 너무 도드라지면 안 되겠죠. 첫 번째 브랜드입니다. 오바마의 투미. 오바마 대통령이 가지고 다니던 가방으로 이슈가 되었습니다. 현재는 샘소나이트사에 인수가 된 상태입니다. 매각되었다고 하면 뭔가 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지금도 매출이 계속 상승하고 있고 작년 기준 브랜드 최고의 매출을 기록하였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백팩 시장 전체의 볼륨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백팩 리뷰도 하는 것입니다. 아무튼 그러면 투미에서 무엇을 사야 되냐? 알파 시리즈, 알파 시리즈의 알파브라보, 그리고 티패스입니다. 아, 이 정보들은 다 피오르카 감독님께서 주신 정보들인데요. 티패스 leather briefcase가 바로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이 사용하던 가방입니다. 오바마 대통령 사진들을 보시면 정장에 무슨 전투용 가방처럼 가지고 다닙니다. 조금 전에 보여드린 가죽 티패스 가방도 거의 십 년 가까이 엄청 편하게 사용한 가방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기능상 문제들이 전혀 없다고 합니다. 제가 십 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현재에도 이 디자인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어, 투미는 디자인 라인이 잡히면 디테일들만 조금씩 바뀝니다. name tag이 바뀌기도 하고 실 색깔이 바뀌기도 하고, 그래서 유행을 잘 타지 않습니다. 어, 또 기능적으로도 무거운 것만 제외하면 거의 완벽하다고 생각합니다. 가죽인데도 불구하고 감독님 왈, 어, 성격상 관리를 거의 하신 적이 없다고 합니다. 음, 솔직히 요즘 가방을 십 년씩이나 쓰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저기, 저기, 저 십 년씩이나 쓰시는 분이 어디 있습니까? 버리고 싶으셔도 버릴 수가 없다고 합니다. 투미는 직구를 하시거나 아니면 백화점 할인 행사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어, 오십 퍼센트 이상 할인을 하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투미만의 모노그램 서비스도 절대 잊지 마시고
아.
그걸로 갈아주면 되고 치면 되면 자기 걸 새로 좋다.
두 번째 브랜드입니다. 인케이스. 인케이스 망했다. 도대체 언제적 인케이스냐? 맞습니다. 실제로 매보면 인케이스보다 편하고 좋은 가방을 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가장 편하고 수납 공간이 가장 잘 나누어져 있고 최근에 발매된 어, 다이아몬드 와이어 소재는 또 튼튼하기까지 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디자인. 디자인은 사실 한 끗 차이인데 애플에서 인케이스를 그렇게 밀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어, 그 미묘한 차이를 찾는 게 바로 패션이라고 하는데 동의하신다면 바로 인케이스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어떤 모델이냐? 스테디셀러인 바로 이 아이콘입니다. 비율이 굉장히 중요한데 성인 남자들이 매기에 이 크기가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슬림 모델도 존재하는데 뭔가 좀 비율이 좀 어색합니다. 어, 인케이스 같은 경우는 해외에서도 할인을 많이 하는데 직구를 추천드립니다. 어, 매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잘 만들어서 에이에스 받을 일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자, 대중교통을 타고 다닐 때 가장 많이 투자해도 아깝지 않은 것이 저는 가방과 휴대폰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이동을 하신다면 매일같이 내 무릎 위에 있는 가방 그리고 휴대폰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한번 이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어떨까요? 이상 랩탑과 기타 전자장비들을 많이 항상 소지하고 다니시는 우리 피오르카 감독님의 개인적인 경험을, 경험담을 바탕으로 한 내용을 본 영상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어, 다음 편에는 바로 수트에 걸맞는 어, briefcase에 대해서 바로 제가 준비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피오르카 디자이너 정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